안녕하십니까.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 딜러, 네, 오늘도 황유입니다. 자, 오늘 가져온 차량에 대해서는 뒤에 보시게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굉장히 많이 찾으셔서 인기가 많은 더 K9, 네, 완전 신형의 K9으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K9 가격이 많이 조정이 됐고요. 저희들 가져온 차량들 K9 옵션 많이 빠진 것들 들고 오지 않고요. 정말 풍부한 옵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들만 이렇게 엄선해서 선별해서 가져서 설명을 드립니다. 혹시나 그래도 내가 찾는 물건이 있다 그러면 왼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통화를 받고 전화를 받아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그런 부분들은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뒤에 차량 간단하게 소개를 한번 시켜드릴게요. 자, 뒤에 보시는 차량명은 더 K9입니다. 잘 아시죠? 완전 신형의 K9이고요. 연식은 2019년식입니다. 키로수는 약 10만 킬로를 조금 더 주파를 했고요. 그래서 12만까지 보증이 넉넉히 남아있으니 이것도 한번 받아보시는 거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등급은 플래티넘 2의 추가적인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제일 좋으실 거고요. 신차 가격은 약 6,800만 원에 해당하는 차량이었습니다. 색상은 검정색, 보시다시피 검정색의 연료는 3300cc, 네, 휘발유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자, 판매 가격은 항상 아시죠? 저희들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이번에는 정말 베푸는 마음으로 가져왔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이 차량의 특징, 정말 굉장히 많은 추가 옵션들이 들어가 있고 풍부한 완전 신형의 옵션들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완전 무사고 기준은 당연히 갖추고 있다는 것들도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네요. 자, 어떠셨습니까? 양심카에서 가져온 더 K9이었습니다. 자, 이번 차량처럼 저희들이 굉장히 풍부한 옵션이 무궁무진한 그런 차량들만 위주로 좀 가져오고 있고요. 앞으로 가져올 더 K9 굉장히 많습니다. 기대를 많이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차량도 아마 연락을 바로 받을 것 같은데 그 자세한 차량들은 영상에서 저랑 같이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같이 가보시죠. 자, 외관 상태부터 제가 어제 올라왔던 차량이고요. 굉장히 깨끗한 완전 무사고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4륜을 탑재하고 있는 모델이라서 거의 빠지는 옵션이 없을 정도의 차량 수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심카는 완전 무사고의 차량 기준이기 때문에 크게 염려하시지 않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신형 더 K9은 4륜이 추가적으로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상시 4륜 구동이 차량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빠르게 그리고 위험한 구간에서도 안전하게 주파를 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전동 트렁크는 물론이거니와 스마트 트렁크 함께 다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EQ900과 비교해서도 전혀 부족함 없고 떨어지는 차량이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의 특징은 가장 눈에 띄는 것이 베이지 색상의 시트와, 그러니까 투톤이 아니라 세 가지 톤으로 조합이 되어 있는 이런 차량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우드 그레인, 정말 원목으로 되어 있는 이런 우드 그레인을 통해서 내습성 그리고 냄새까지도 잡아주는 이런 기능 톡톡하게 잘 하고 있다는 거 함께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옵션들 측후방 센서를 포함해서 차선 유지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차선 유지 시스템이 들어가 있으면 아무래도 차량을 잡아주는 능동형 타각의 핸들링까지도 가능하다라는 부분 잘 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K9 신형으로 가면서 바뀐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일 건데, 이제 시트에 이런 퀼팅의 흔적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폭 안 감싸는 느낌으로 시트의 형상이 자체로 나와져 있고요. 그리고 side bolster라든지 이런 차량의 풍부한 시트 포지션의 변경 사항들은 이 차량의 또 하나의 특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차량의 주행거리는 어떻게 되냐면 10만 3,538km입니다. 하지만 역시나 K9도 12만까지나 보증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제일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다는 게 또 하나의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K9 굉장히 실내가 예쁘게 나와 있었던 신형의 차량인데요. 마찬가지로 이 차량도 굉장히 아름답게 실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베이지 시트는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물론이고, 이 차량의 베이지 시트도 역시나 때가 잘 타지 않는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곳곳에 비치되어 있는 이런 우드 원목의 느낌이 확실히 고급스럽고요. 따뜻한 느낌까지 주는 그러한 차량의 내장재 마감 소재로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빠진 게 거의 없습니다. EQ900과 비교해서도 견주어도 부족함 없는 그런 수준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 중앙에 들어가 있는 아날로그 시계까지도 고급스러움을 상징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큰 대화면에 디스플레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이렇게 터치로서 화면을 전환하실 수가 있고요. 반응 속도까지도 굉장히 빠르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역시나 거의 새 것과 같은 상태로 비닐까지도 아직 남아있는 이런 차량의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around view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도 역시나 거의 풀옵션에 가까운 차량의 옵션을 가지고 있어서 이런 around view, 굉장히 깨끗한 선명한 화질의 around view와 그리고 깨끗하고 또렷한 후방 카메라까지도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이렇게 변형을 통해서 내가 보고 싶은 영역들을 따로 보실 수 있는 이러한 기능까지도 갖추고 있는 똑똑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K9부터 이제 신형으로 추가가 된 기능이 있죠. 그래서 왼쪽 깜빡이 방향 지시등을 넣게 되면 이제 왼쪽 방향에 이런 카메라 화질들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실 수 있고요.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보실 수 있는 방향의 카메라까지도 함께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공조장치들이 굉장히 간단하게 정말 심플하게 직관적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가능하고요. 온도 조절 장치가 이렇게 따로 메탈로서 전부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조금 세심한 디테일인 것 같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가시게 되면 무선 충전 패드는 물론이고 기본적으로 하실 수 있는 DIS 기능들도 전부 탑재하고 있는 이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역시 뒷자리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 포인트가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항상 양심카에서 말씀드리듯이 여기 문짝에 있는 이런 커튼들은 확실히 좀 수동이 아니라 자동이었으면 어땠을까라고 하는 아쉬움은 조금 남긴 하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충분한 옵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뒤쪽까지도 굉장히 부드러운 가죽 소재를 마감으로 다 하고 있고요. 이 차량의 가장 특징인 베이지 톤과 뒷좌석의 옵션, 그리고 풍부한 옵션들이 이 차량의 또 장점을 더욱더 부각시켜주는 것 같습니다. 네, 실내로 들어왔을 때의 느낌입니다. 곳곳에 이제 무드등 ambient light가 이쪽 뒤쪽까지도 함께 은은하게 나와져 있고요. 이렇게 팔걸이 있는 센터 콘솔 뒤쪽까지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저희 컵 홀더 부분까지도 다 들어와 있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의 느낌을 가져주고요. 불을 끄면 이렇게 은은하게 조명으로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 컴포트 시트를 포함해서 전부 다 모든 기능들이 다 들어가 있는 모니터, 듀얼 모니터까지 함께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러한 뒤쪽의 영역, 그리고 우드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는 부분도 역시 한번 만져보시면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으로 원목의 느낌을 그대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겨울에는 또 따뜻하게 내습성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냄새까지도 좀 잡아주는 그런 독특한, 이렇게 똑똑한 이런 내장재를 잘 사용했다고 저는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역시 K9 역시 이렇게 공간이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이렇게 쓰실 수 있는 커튼까지도 이렇게 깨끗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확실히 K9 기아에서 계속 플래그십 모델로서 출시하고 있는 차량 중에 하나인데 이 차량 역시도 굉장히 공간감이 굉장히 넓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확실히 EQ900보다는 공간감의 차이가 조금 아주 약간 미미하게 차이가 나는 거 보실 수가 있는데 뭐 큰 문제는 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성향 차이마다 K9과 eq900 좋아하시는 분들이 따로 나눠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한번 심사숙고로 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다기능들이 포함되어 있는 K9입니다. 그래서 EQ900과 비교해서도 정말 견주어도 손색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고요. 이뿐만 아니라 이제 전에 나왔던 차량 더 뉴 K9 역시도 굉장히 훌륭하게 인기를 몰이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가성비를 따지신다 그러면 더 뉴 K9을 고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렇지 않고 내가 신형을 타시겠다 라고 하시면 감가가 된 지금 차량의 K9도 한번 보시는 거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도 양심카 K9 또 이렇게 야심작을 또 가져왔는데 빨리 정리를 하고 가격부터 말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정리 영상으로 한번 가보시죠. 자, 어떠셨습니까? 양심카에서 가져온 더 K9. 네, 굉장히 옵션이 많았던 영상으로 보시기에도 훌륭한 차량이었습니다. 그래서 양심카에서 전부 다 빨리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가져왔던 차량이고요. 자, 뒤에 보이시는 차량, 저희들 양심카 가격을 가장 많이 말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판매하는 가격은 3,990만 원. 네, 3,990만 원의 차량을 빠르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옵션이 굉장히 많았던 차량이고 베이지 시트로서의 손색이 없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네요. 그리고 보증기간까지 12만일까지니까 뭐 10만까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K9도 역시나 12만까지니까 편하게 편하게 보증을 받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런 거 보시면서 나중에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왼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양심카로 연락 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따뜻하고 친절하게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가져온 차량이고, 자, 저희들 K9 영상 여기서 빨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K9 굉장히 옵션 많은 예쁜 차량으로 소개시켜드렸던 양심카 딜러 황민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